북이와 함께 의료기기 품목갱신 제도에 대해 알아볼까요? 의료기기 품목갱신 제도란 국내 유통 의료기기의 안전성 및 유효성을 지속 확보 및 효율적 관리를 위한 제도입니다. 갱신 대상은요, 국내에 허가, 인증, 신고된 모든 등급의 의료기기가 해당됩니다. 참고로 수출용 및 조건부 의료기기는 갱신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제품별 유효기간은 갱신제도 시행일 2020년 10월 8일 기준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시행일 이전에 허가, 인증, 신고된 제품은 갱신 규정에 따라 유효기간을 부여하고, 시행일 이후 제품은 허가, 인증, 신고일로부터 5년이 부여됩니다. 그렇다면 갱신은 언제 신청해야 할까요? 갱신은 유효기간이 끝나는 날에 270일부터 180일 전까지 신청해야 합니다. 이 기간 내에 신청하지 않으면 갱신을 할 수 없으니 꼭 신청 기한을 지켜주세요. 갱신 규정의 이해를 돕기 위한 해설서도 마련되어 있으니 갱신 준비에 참고하세요. 마지막으로 의료기기 안심책방의 품목갱신 정보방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